그야말로 말년병장의 위엄인데요. 골대 앞에서 끈기 있게 기다리더니 공이 오자 놓치지 않고 주워먹는 정병문 병장. 바로 이런 게 군대 축구의 정수인가요?
다른 선수 같으면 포기했을 공을 악착같이 쫓아가 기어코 골을 만들어냅니다. 상대팀 선수들은 박지성의 넘치는 에너지를 도저히 감당하기 어렵다는 표정입니다.
다 주워먹기라고 해서 기분이 매우 안 좋았지만 그 상황에서 제가 넣은 게 정말 대견했습니다.